여러분, 수 어리고 눈 붙잡을게 패션 패션 내 지우라고.
잘한다. 아, 깻잎 논쟁?
그게 뭐야?
뭐였지? 그러니까 나 정확하게는 설명할 수 없는데 이제 설명해 주세요.
뭔데?
애인이 다른 사람의 깻잎 떼는 걸 도와준다. 깻잎 뭔지 알지? 그러니까 깻잎 반찬 알아?
깻잎.
이렇게
민현이 싫어한 거.
어, 아 근데 그냥 쌈으로 먹는 거 말고 반찬인데 이렇게 다 붙어 있어 이게.
아, 나 그거 몽주 좋아해. 시잖아.
어, 그거를 이제 연인이 내 친구랑 뭐 같이 셋이 있어. 예를 들면.
어, 어, 어.
근데 친구가 그거를 못 떼고 있어. 근데 너의 우기의 연인이 그거를 도와줬어. 기분 나빠?
친구한테 이게 도와주, 얼마나 친해?
어. 우기의 친구? 우기의 친구인데?
그러니까 친구, 어, 친구도 다르지.
맞아?
진짜 친한 친구 아니야. 그냥 한, 그 별로 안 친한 친구도 있잖아.
그게 무슨 상관이야, 근데?
상관이 있지.
왜?
나, 나랑 진짜 절친이면 나는 괜찮은데.
절친이 아니면 안 좋아.
절친 안 치면은, 근데 왜 내가 안 떼줘? 내가 떼주면 되잖아.
만약 너가 못 떼줬어. 우기가 못 봤는데 그 너의 연인이 친구를 도와줬어.
어.
그럼 삐진다는 거야? 그러면?
아니, 상황을 봐야지. 그러니까 이 상황이 봐야 될 것 같아.
이건 뭐야?
저는 굉장히 냉정적인 사람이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 어떤 식당이에요?
한, 한식?
한식?
응.
고기를 먹다가 내가 구운 동안 둘이 그럴진 했다고.
한식이겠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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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
그 깻잎 몇 개 남았어요?
이게 중요해? 이렇게까지?
난 굉장히 아 이해했는데 나는 좀 나는 좀 이 상 나는 이런 질문 많이 받았어.
뭔지 이해했지, 지금.
엠비티아이 때문에.
어.
근데 나는 굉장히 이거를 자세하게 이 상황이 설명을 해줘야 이게 내가 이게 열심히 이거 국이 구워 있는데 근데 이 친구 나랑 별로 안 친한 친구야.
네.
근데 예를 들어 애인이가 그거 도와줬어. 그럼 당연히 삐지지. 근데 예를 들어 막 언니가 그 친구야.
응.
그러면은 너무 친하니까 이제 괜찮은 거지.
안 친하면 뭔 상관이야?
안 친하면은 그러면 삐질 수도 있는 거지. 언니는? 언니 안 삐져?
어, 난 그건 도와줄 수 있다 생각하는데.
이러면 내가 마음 되게 조금해 보이잖아. 이러면 내가 마음 되게 조금해 보이잖아.
아니야, 나도 마음이 조금해. 근데 이건 상관이 없지, 왜? 이상하네.
깻잎, 그러니까 깻잎 떼주고 그릇까지 넣어줬어?
나 잠깐 노래 좀 바꿀게.